네, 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부스의 역사부스입니다. 네. 어, 썸네일, 썸네일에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의 대선 복귀 그렇게 어, 했는데 갈 길이 멀다. 쇼츠 영상에도 마찬가지로 최고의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님이야말로 다시 재추대가 가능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뭉치고 윤석열 대통령님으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대선이 출마할 수가 있다. 언제? 사월 십팔일 날 문형배, 이미선이 나가고 문형배, 이미선의 후임이 결정이 안 되는 순간 임명할 수 없다라는 대통령 선거, 그 대통령이, 예, 안녕하십니까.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보스의 역사보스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윤석열 대통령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최고의 대선 후보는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다. 철판 깔고 다시 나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왜 그러느냐? 우리 그 헌법에는 대통령 임기는 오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년을 하고 난 다음에 재출마를 할 수가 없죠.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지금 현재 아시다시피 파면이 됐습니다. 삼 년도 채우지 못하고 파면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 상황에서 대선에 출마하지 않을 명분도 없습니다. 그것은 헌법재판관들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러나 지금 사월 십팔일 날, 그러니까 십팔이지 십팔, 십팔 놈들 문형배, 이미선이 헌법재판소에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두 명의 목, 몫이 대통령의 몫이란 얘기입니다. 현재 한덕수 국무총리가 임명을 안 할 것으로 판단이 되죠. 그러면 우리한텐 희망이 있단 얘기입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대선에 출마하십시오. 그리고 경선을 통해서 다시 재추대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되는 것입니다. 압도적으로. 사전선거 절대 하지 않고 본투표로 하면 승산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님의 결단, 아직 공식적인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 최소한의 경호원으로 지금 한남동 자택에서 어, 또 다른 쪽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 조만간 뭐 한 일주일 내에 입장 표명이 이, 이, 표명 표현이라고 할까요? 입장 표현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저는 어, 누구를 지지한다 라는 것보다 대선에서 후보가 확정되는, 단일 후보로 확정되는 그분을 지지를 하시, 할 것입니다.
만약에 영순위는 윤석열 대통령이시고 이순위는 아, 박근혜 대통령, 삼순위는 김문수 장관님, 그 다음에 나경원, 윤상현, 뭐 이거는 지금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한, 했는데 무엇보다도 영순위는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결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썩어빠진 자유대한민국의 부정선거와 민노총 빨갱이 새끼들을 처단하는 그런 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힘내시고 어, 대선에 출마하시기 바랍니다. 확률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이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일단 나오시면 백 퍼센트 윤석열 대통령을 재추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이 사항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신 것입니다. 왜냐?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통령, 현재 대통령직을 다시 도전을 하시면 됩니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규칙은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다시 옷을 입으면 됩니다. 예? 어떻게? 국민의 뜻으로 재추대를 받고 다시 당선이 된다면 모든 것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재명을 이기는 길은 윤석열 대통령님이신 것입니다. 아무도 영순위 바로 윤석열 대통령님이시죠. 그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빠른 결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음. 예, 어서오세요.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벌새 역사벌새입니다. 벌써 사월 육일이에요. 안 갈 것 같은 시간도 벌써 하루가 지났습니다. 이틀째 접어들고 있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그 페이스북을 좀 활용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들이 어, 이제는 변호인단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소통의 다변화, 즉 에스엔도 하고 유튜브도 찍고 자기를 알리는 미디어를 활용을 해서 국민들과 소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길은 유튜버, 윤석열 대통령님의 어, 유튜버가 있죠. 거기에 나오셔갖고 이제 자기의 정치를 하시, 하실 때다. 그것이 대선 출마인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국민과 자유우파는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재추대하는 결정을 할 것입니다. 길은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저에게는 열두 척의 판옥선이 있사옵니다. 그러고 최고의 위기일 때 어떻게 행동하셨습니까? 이기는 싸움은 그 환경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통령직과 파면으로 현재 일반인이 되셨지만 그 말은 다시 대통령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생각은 행동을 절대 앞설 수 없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입장 표면을 하신다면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최고의 대통령, 그렇다면 그 순간의 별을 바라보며 대통령 대선에 출마하십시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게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나오십시오. 그래서 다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되시, 되시면은 우리는 끝까지 자유민주주의 확고한 신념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를 할 것입니다. 끝까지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반드시 다시 살아 돌아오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대통령을 지게 하신 분이 더 그 대통령 위치에 있을 때 대통령다운 것입니다. 한낱 임명직 헌법재판관 놈들, 그놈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시켰지만 다시 어게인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이 대선에 출마하셔갖고 대통령 되시면 돼요. 이재명을 잡을 놈은 아, 좀 그러네. 이, 이재명 놈을 잡, 잡을 위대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고양이 앞에 쥐새끼란 얘기죠. 부정선거 그것을 이기신 분이 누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대선에 나오십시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 단일 후보로 되고 그 다음에 이재명을 바로 골로 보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만큼 부정선거와 민주당의 민낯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이재명은 벌벌벌 떨 수가 있습니다. 사시나무 떨듯이 떨 수가 있는 분 누굽니까? 그 중요한 키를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잠용들이 꿈틀댄다 하더라도 실제 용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란 얘기입니다. 다시 출마하십시오. 그러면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나니 하늘은 돕는 자를 돕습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출마가 바로 그 결단의 시작이란 얘기입니다. 여태까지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를 하였고 그리고 계몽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즉 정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우리라는 얘기예요. 그 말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선 출마를 하신다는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윤석열 대통령을 대선에 출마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앞에서 싸우는 병사와 장수가 최고로 잘 싸웁니다. 뒤에서 지휘하는 사람들은 전략가, 즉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말은 무엇이냐? 우리가 싸우겠습니다. 우리가 본투표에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다시 뛸 수 있는 심장으로서 윤석열 대통령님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님 다시 나오시기 바랍니다. 물은 백도에 끓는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전서부터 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대선 출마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나오신다면 반드시 승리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 우리는 계몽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 동영상이 계속 퍼지, 퍼지도록 부탁드리고요. 그 윤석열 대통령님이 누구보다도 이재명을 잡는 데는 킬러다. 이재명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총장 출신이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출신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누구보다도 영순위는 이 윤석열 대통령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 말 하려고 제가 실시간 방송을 했습니다. 모든 것을 열어놓고 예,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계몽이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을 만드는 사람인데 어떻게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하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 다시 대선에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님이 대통령 되고 다시 헌법재판관을 임명을 해서 위헌인지 아닌지를 판가름하면 되는 것입니다. 대선 후보 윤석열 대통령님, 그 다음에 김문수 장관님, 그 다음에 김용현 장관님, 윤상현 의원님, 그 다음에 나경원 의원님, 김문수, 아, 김문수 장관 했고, 그 다음에 어, 뭐 그렇게 있겠네요. 예. 제가 후보로 알려드린, 알려드린 분, 진정으로 뭐 거기에 뭐 안철수네, 뭐 홍준표네, 뭐, 뭐 그런 사람들 있지만 후순위에 밀렸다. 영순위는 즉 윤석열 대통령님, 김문수 장관님, 나경원 의원님, 윤상현 의원님, 그렇게 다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예? 그 배신자 한동훈 뭐 그런 애들은 후보에 끼지도 않았단 얘기야. 그렇지만 경선 대선에 한번 맞짱 뜨자고. 예? 윤석열 대통령님은 다시 돌아오실 것입니다. 예. 전면적으로 나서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 보이스의 역사 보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